감자칩, 프레즐, 피자, 감자튀김과 같은 음식들을 떠올렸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음식들은 모두 짠 식품들입니다. 이런 음식을 먹어서 우리는 짠맛이 충족되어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품에서 섭취하는 나트륨의 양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양 이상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먹는 소금의 양을 줄인다면 우리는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한 심혈관 전문 영양사는 서양 식단은 나트륨이 너무 많다고 말합니다. 이런 식단은 심혈관 질환, 뇌졸중 및 위암이 발생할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과량의 소금은 어린 아이들과 폐경기 여성의 뼈 영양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마다 소금에 대한 신체의 반응은 다르지만 너무 많은 나트륨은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나트륨에 민감하여 하루에 1500mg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WHO에서 발표한 나트륨 하루 권장량인 2000mg의 70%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나 나트륨에 민감하지 않고 건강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도한 소금을 섭취한다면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관이 스스로 확장되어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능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나트륨 섭취는 동맥의 벽을 구성하는 세포를 굳게 만들고 동맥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산화질소가 방출되지 못하게 합니다. 사실 우리가 소비하는 나트륨이 많을수록 심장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최근에 한 연구에 따르면 나트륨 섭취량이 1000mg 증가할 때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은 17%나 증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많은 소금을 섭취할 때 몸이 붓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 밑에 다크서클이 생길 수 있으며 얼굴이 붓거나 손가락이 부을 수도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스폰지처럼 작용하여 액체를 흡수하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 하루에 필요한 나트륨의 양은 500mg 이하입니다. 이것은 닭 육수 반컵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루에 나트륨을 3400mg 이상 섭취합니다. 최근 WHO에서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300mg 미만으로 제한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심장질환, 신장질환 및 당뇨병을 가진 사람들을 포함한 고위험 그룹의 사람들은 하루 1500mg 이하의 나트륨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나트륨 섭취량을 하루에 1500mg으로 제한을 했을 때 심장 발작과 뇌졸중의 위험이 높은 사람들, 60세 이상인 사람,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나트륨의 양이 매우 낮으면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의견들도 있지만 이런 연구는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주장을 하는 논문들은 특정 시점에서 소변을 채취하는 spot urine을 이용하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친 평균적인 나트륨 섭취량은 정확하게 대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